안녕하세요. 5월 15일 뉴스레터입니다. 오늘은 부동산을 팔 때 또는 살 때 작아서 놓치기 쉬운 팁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먼저 부동산을 살 때입니다. 다 그렇지는 않은데 대부분의 바이어들이 마음에 드는 부동산을 찾았을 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Seller한테 얼마면 팔 건지 물어보라고 하십니다. 얼마면 되냐고. 원빈도 아니고. Seller가 팔고자 하는 가격이 listing price입니다. Listing price가 seller가 받고 싶은 가격입니다. 부동산이 마음에 들면 바이어가 사고 싶은 가격으로 오퍼를 하는 것입니다. 거기서부터 부동산 deal을 시작하면 됩니다. 그러면 seller가 가격이 마음에 안 들면 counter offer를 하고 또 바이어가 counter offer를 다시 해서 접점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부동산을 팔 때입니다. 팔 때 반 정도의 seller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청소를 하고 외관을 정리해야 하는지, 그냥 오퍼 넣으면 깎아주지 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의 눈은 동일합니다. 누구든지 inside outside가 깨끗하고 정돈이 되어 있는 부동산을 사고 싶어 합니다. 깎아주는 게 문제가 아니라 정돈이 안 된 부동산은 오퍼 자체가 안 들어옵니다. 꽃도 심고 inside outside를 깨끗하게 정리하면 targeting한 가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Curb appeal이란 말이 여기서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살 때, 팔 때는 항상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해 보면 성공적인 부동산 deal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 주엔 조금 더 좋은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